서래마을에요, 식당이 있어요. 어떤 식당이 있느냐? 우참판이라고 하는 식당이 있어요. 그런데 제가 서래마을에 있는 식당 많이 가거든요. 많이 가서 저 우참판 위에 뭐가 있냐면요, 미역국집 있어요. 그래서 거기 미역국집도 가고, 그 다음에 우참판 바로 길 건너편에 저 우참판이 그, 그 뭐야 서래마을에서 방배중학교로 올라가는 그 길 있단 말이에요. 그 길이 사 차선인가 뭐 이렇게 그 넓지 않은 길인데 어쨌든 그 길가에 있어요. 그런데 그 우참판 건너편에 카페가 있는데 제가 그 카페는 자주 가서 뭐 커피도 마시고 빵도 먹고 <laughs> 그러면서 책도 읽고 뭐 그런 데가 있는데, 그 다음에 저 우참판 바로 밑에 뭐가 있냐면요, 그 마트가 있어요. 그게 홈플러스인가? 그래서 거기서 뭐 이것저것 뭐, 뭐 과일도 사고 뭐 아이스크림도 사고 그러는 데인데, 우참판은 제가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그러면서 오다 가다 우참판은 무지하게 많이 봤는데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. 그런데 이번에 그 우참판이 좀 유명해졌죠. 그 다음 페이지. 그래서 저 우참판이 두 개 층을 쓴대요. 저 빌딩이 칠 층인가 어쨌든 뭐 한 그 정도 되는 빌딩인데 서래마을엔 이렇게 높은 빌딩이 없단 말이죠. 그래서 칠 층 정도면은 높은 빌딩인 것 같은데, 그런데 저거는 칠 층인 것 같아. 칠 층은 홀만 있고 삼 층에는, 아, 칠 층에는 룸만 있고 삼 층에는 홀이, 홀이 있대요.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점심 때 밥 먹으러 가는 사람은 홀로 갈 거고, 그래도 고기를 구워 먹는 사람은 그 칠 층에 있는 룸으로 가야 되겠죠. 그게 뭐 예의겠죠. 그 다음 페이지. 그런데 딱 보면은 고기 맛에 비밀이 있대. 저 집에는 비밀이 있어요. 그 비밀이 뭐냐면은 그 좀 흐리게 나왔는데 자염이라고 돼 있잖아요. 자염. 자염이 그 우참판 고기 맛의 비밀이래. 그래서 자염이 뭔가 했더니 바닷물을 끓여서 만든 소금이 자염이래요. 그래서 자자가 자색할 때, 보라색할 때 그 자자가 아니고 그, 그 뭐라 그럴까, 끓인다라고 하는 자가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끓여서 만든 소금이 자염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 다음에 그 쭉 보면은 그 오른쪽에 이제 또 보면은 고기 밑에 우참판 간고기라고 돼 있잖아요. 간고기. 고기를 막 이렇게 갈았다 이게 아니고 저 간고기 아이디어가 간고등어 있잖아요. 간고등어. 쉽게 말하면은 그 고등어를 뭐 안동이나 이런 데서는 간고등어 만들어서 먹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안동은 내륙 지역이고 그러니까 생선 먹기가 어려우니까 소금에다가 고등어를 이렇게 절이는 게 그게 간고등어잖아요. 마찬가지로 우참판은 고기를 그 고기에다가 고기를 절인다는 거지. 어디에 절이느냐? 소금에 절인다는 거지. 그 소금이 어떤 소금이냐? 자염이라고 한 거지. 바닷물을 끓여서 만든 그 자염이라는 거지. 그러니까 고기가 어떻다? 맛이 있다는 거지. 그 다음에 저 그 우참판에서는요, 제가 막 그 광고하는 것 같은데, 그 고기를 아무 고기나 안 쓴대요. 좋은 고기만 쓴대요. 이렇게 거래하는 그런 고깃집이 있나 봐. 그 고깃집에서 아주 그냥 일정한 뭐 투불 이상 되는 그 뭐야 그 족보가 있는 고기만 딱 들여와가지고 그걸 그대로 구워주느냐, 그게 아니고 자염이라고 하는 비싼 소금에다가 저 그 고기를, 좋은 고기를 숙성을 하는데 며칠을 숙성을 하느냐, 보름을 숙성한대요. 십오 일 동안 숙성한대요. 그러니까 간 고등어와 유사한 간 고기다. 그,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제가 저 우참판 사장님 그 인터뷰한 기사를 읽어봤는데 저분이 하는 이야기가 그 지금 고기 맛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고기보다도 소금이래, 소금. 그러니까 우참판 고기가 맛있는 이유는 세 가지인데, 첫 번째, 고기 자체가 좋다. 두 번째, 고기를 잘 그렇게 숙성을 했다. 자염으로 잘 숙성을 했다. 세 번째는 뭐냐면요, 고기를 어디에 굽느냐가 중요한데 그게 바로 그 뭐야 저 우참판이라고 한 식당에서 그 고기를 어디에다 굽느냐, 무쇠판에다가 굽는다는 거예요. 무쇠판. 그래서 저는 얼마 전까지도, 사실은 어제까지만 해도 어떻게 알고 있었냐면요, 우참판? 어? 우는 뭐 소 우자겠네. 참판? 어, 참판은 뭐다? 판서 밑이 참판이잖아요. 옛날에 그 조선시대 때 그 장관을 판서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그 육부 판서가 있었어요. 이호, 예병, 형공. 그래서 이조 판서, 예조 판서, 뭐 형조 판서, 뭐 호조 판서, 뭐 병조 판서, 뭐 형조 판서, 이런 그 쉽게 말하면 조선시대 때는요, 그 행정부가 여섯 개밖에 없었다는 이야기잖아요. 지금 우리나라 거의 한 스무 개 정도 있는데, 그런데 어쨌든 이조에는 뭐가 있다? 판서가 있다. 이조 판서. 이조 판서 밑에 우리로 치면, 지금으로 치면은 차관급을 참판이라고 그러잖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는 우참판이 어휴 소고기 중에 최고는 그 우판서인데, 아, 우판서보다 조금 겸손하게 우참판이라고 그 이름을 갖다가 붙였구나. 아니면은 저 사장님이 뭐 그 집안에 사장님이 우씨인가? 그러면서 조상들 중에 참판까지 하셨던 분 계신가? 뭐 어쨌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참판이 그 참판이 아니더라고요. 우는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소, 그 쇠고기를 의미한 거고 소를 의미하는 거고, 참은 뭐냐? 진짜 한글 참, 참, 진짜 true, 그 참이고, 판이 뭐냐면은 그 무쇠판을 <laughs> 말하는 거래요. 그러니까 우리 우참판은 소고기를 아무데나 그냥 대강대강 굽는 게 아니고 진짜 제대로 된 무쇠판에다가 굽는다. 그런데 그 무쇠판이 몇 킬로다? 오 킬로그램가 넘는데요. 그러니까 제대로 된 무쇠판에다가 굽는다. 다시 말해서 우참판 고기의 맛은 첫 번째 고기, 두 번째 소금 간, 세 번째 무쇠판. 그러니까 맛이 있을 수밖에 없다. 이걸 갖다가 이제 그 강조를 갖다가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저는 근데 저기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저는 저희가 뭐 이렇게 뭐 맛있을래나 뭐 별 뭐 맛 없겠지. 그 다음에 그 밑으로 가면 또 이제 고깃집도 있거든요. 거기는 이제 몇 번 가봤는데 우참판은 뭐, 아이, 뭐, 이렇게 뭐 별로 뭐 그렇게 저한테는 끌리지가 않았는데, 그런데 저기서는요 고기를 뭐 이렇게 고깃집 가면 고기를 막 이렇게 가위 같은 걸로 잘라주고 그러잖아요. 그런데 우참판은 고기를 가위로 잘라주지도 않는데요. 자르지 않고 어떻게 한다? 그 고기가 이렇게 딱 있으면 그 결이 있지 않습니까? 그 결 따라가지고 고기를 찢어준대요. 그러니까 고기 맛이 더 좋다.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쇠고기 본연의 맛을 잘 살린 정직한 맛이 우참판이다. <laughs> 오늘 제가 우참판 선전 엄청나게 많이 하는데 어쨌든 그래서 어 그 그래가지고 그 저 우참판이 이천십오 년 구월에 오픈했으니까 지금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이잖아요. 이제 오픈한 지 십 주년이 되는 아주 오래된 고깃집입니다. 그런데 그 이천십오 년 구월에 오픈했는데 오픈하자마자 그 미슐랭 가이드 있지 않습니까? 미쉐린 타이어. 미쉐린을 불어식으로 읽으면 미슐랭이 되는데 미슐랭 가이드 서울 이천십칠 우수 레스토랑으로 선정된 그러한 자랑스러운 그 고깃집이 우참판이다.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마음 바꿔가지고 어, 다음번에 우참판 가가지고 한번 먹어봐야지 그 생각이 드는데, 뭐 메뉴까지는 제가 그, 그, 그 띄워놓진 않, 않겠지만 저기가 고기가 제법 비싸대요. 그래가지고 사 인 가족이 가서 네 명이 가서 사 인분만 먹을 수도 있지만 뭐 애들, 뭐 젊은 애들, 뭐 이런 애들 고기 조금 더 먹겠다 하면은 한 일 점 오 인분씩 먹고 그럼 한 육 인분 먹, 먹지 않습니까? 육 인분 먹고 좀 좋은 고기 먹으면 한 오십만 원 나온대요. 왜냐하면 일 인당 그 일 인분이 한 팔만 원 잡으면 육팔 사십팔. 거기에다가 뭐 소주나 맥주나 와인이라도 한잔하면 뭐 그 뭐 오십만 원 훌쩍 넘어가고, 사 인분만 넘, 뭐 그 먹어도 사팔 삼십이, 거기에다가 와인 한 병 뭐 한 오륙만 원, 뭐 그 다음에 뭐, 뭐 이것저것 딱 먹으면은 그러면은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는 그 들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. 그러니까 이번에 그 뭐야 지원받은 거 다 해가지고 십오만 원 저 지원받았는데 우리 집사람이랑 <laughs> 애들 거 다 때려 박-, 박으면은 저 우참판 가가지고 저녁 한 끼 먹, 먹을 수 있지 않았나? 어쨌든 그런 생각 듭니다. 그 다음 페이지. 근데 그 저기 이제 우참판 고기예요. 아, 저 제가 저런 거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고기도 좋고 제가 또 뭘 좋아하느냐면 탄수화물 좋아하는데 탄수화물 중에서도 감자. 저 감자에 이제 기름이 막 그, 그 뭐라 그럴까 막, 아, 지금 점심시간인데 배고프네. 막 그 배어가지고 노릇노릇하게 <laughs> 구워진 걸 갖다가 자염에 딱 찍어 먹으면 아주 끝내주겠네. 그 다음 페이지.
그 다음에 또 저 우참판에 유명한 게 뭐냐면 고기를 다 먹으면 뭐를 주느냐? 밥을 주는데 일반적으로 고깃집 가면은 냉면 주거나 그 다음에 뭐 누룽지 주거나 아니면 뭐 된장찌개 주거나, 그 다음에 저는 사실은 고기 먹고 좋아하는 게 라면이거든요. 라면 주는 데는 거의 없는데 간혹 라면 주는 데 있어요. 그럼 저는 무조건 라면 시킨단 말이죠. 그런데 저 집은 된장찌개를 주는 게 아니라 뭘 주느냐? 된장밥을 주는 거예요. 저기가 무쇠판인데 무쇠판이 일반적으로 그냥 평평한 게 아니라 뭐 이렇게 그 가둘 수 있게끔 그 뭐 냄비같이 무쇠판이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무쇠판에 뭐 고기 먹고 나면 고기 기름 같은 거 남아 있을 거 아니에요. 거기에다가 된장국을 된장찌개를 갖다가 붓고 거기에다가 밥을 갖다가 말아가지고 먹다 남은 고기 더 썰어가지고 자글자글자글 끓이면 저게 그 유명한 우참판 된장밥 되시겠다. 그래서 저게 그렇게 또 별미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아유, 막 침이 나오네. 그 다음 페이지. 그리고 된장밥만 있는 게 아니라 저건 뭐냐면요, 깍두기 밥이래요. 그래가지고 깍두기 밥인데 마찬가지로 깍두기를 갖다가 막 썰어 놓고 그 다음에 기름기가 있는 저 무쇠판에다가 깍두기 썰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밥 집어넣고 해가지고 볶음밥을 만든다는 거죠. 그래서 된장밥이나 깍두기 볶음밥이나 그런 거를 이제 고기 먹고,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고기 먹고 밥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렇게 밥을 먹는데 저것도 그렇게 인기가 좋다. 어쨌든 그렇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을 드리느냐, 뭐 이건 당연히 그, 그분 때문인 거죠. 다음 페이지. 조국 대표가 팔월 십오일 공공시에 그 풀려났습니다. 그런데 그날 아마 저게 저녁 식사였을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가족 식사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저 사진을 올렸어요. 저게 사진이 아니고 한 칠 초 정도 되는 동영상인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은 저 된장밥이 자글자글자글 끓고 있는 소리까지 막 그 있는 그, 그 동영, 그 동영상을 페이스북에다가 올렸는데, 와, 그런데 좋아요가 몇 개다? 유영선님 외 사천이백칠십육 명. 와, 좋아요가 사천이백칠십칠 명. 저는 좋아요 한 백 개 나와도 많이 나오는 건데, 그 다음에 댓글이 몇 개가 나와 있느냐? 이백팔십이 개가 달려 있어요. 그 다음에 조회는, 이야, 십사만 육천 명이 조회를 갖다가 했네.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저 조국 대표가 올린 저 사진을 본 사람은 십사만 육천 명인데, 그런데 그 저거는 제가 딴 데서 퍼온 거거든요. 지금 들어가 보면 저거보다 훨씬 더 많겠지. 그 다음에 그 좋아요를 십사만 육천 명 중에서 좋아요는 사천이백 명이 눌러주고 댓글을 달아준 사람이 이백팔십 명이 넘고 저걸 또 이제 퍼날라가지고 공유한 사람이 백칠 명이다. 야, 조국 대표 인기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문, 문제는 뭐냐면 그 다음 페이지 보니까 그 저 김찬식이라고 하는 분이 조국 대표가 올린 저 그 동영상을 본 거죠. 어 근데 어 여기 내가 아는 데 같은데 라고 딱 하면서 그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린 거예요. 어떤 글을 올렸냐면 서래마을이라, 서래마을에는 우참판이 있다. 그러니까 그 조국 대표는 그냥 가족 식사라고만 해놓고 저 그 저녁 식사가 그 집에서 끓여 먹는 건지 아니면은 뭐 집 앞에 있는 된장찌개 집에서 끓여 먹는 건지 뭐 저 같은 사람은 뭐 잘 몰, 그 몰랐을 거고 저는 저거 안 봤거든요. 그 지금까지도 아직 안 들어가 봤어요. 근데 그 동영상 이렇게 자글자글 끓는 그 소리 들으니까 어휴, 맛있어 보이긴 하네. 그 생각만 딱 들었는데 참 우리나라 사람들 대단한 것 같아요. 저 정도 힌트만 가지고도 식당이 어딘지가 다 나오잖아요. 그래서 김찬식이라고 하는 분은 보니까 어 저기 내가 자주 가는 데인데, 예컨대 저도 저 우참판이라고 하는 데를 자주 갔었으면은 저거 딱 보는 순간 어 저기 내가 아는 데인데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보니까 서래마을의 우참판인데 서래마을의 명물이다. 한우 에이 투 플러스만을 취급했고 미슐랭 가이드에도 올라가 있다. 그 다음에 특이하게 삼 층과 칠 층 그렇게 운영하는데, 예컨대 육 층, 칠 층, 삼 층, 사 층 이렇게 운영하는 게 아니고 삼 층과 칠 층으로 운영하는데 삼 층은 홀, 칠 층은 룸, 룸에는 프라이빗한 식사를 갖다가 하게 된다. 가격은 최고급 한우를 취급하는 식당답게 일 인분이 백오십 그램이래요. 등심은 육만 오천 원, 특수 부위는 팔만 오천 원. 그렇게까지 비싼 건 아니죠. 왜냐하면 강남에 진짜 진짜 비싼 데는요, 입이 쩍쩍 벌어질 만큼 비싼 식당도 있는데, 뭐 서래마을에 있는 우참판은 가격이 뭐 그렇게 착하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렇다고 사악하다고 보기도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도 일 인분에 육만 오천 원, 팔만 오천 원 이 정도면 비싼 거죠. 그 다음에 저 같은 사람 고기 이 인분 먹으면 십삼만 원이네. 어휴, 그러면은 이거 비싸긴 비싼 거죠. 근데 이 땅에, 이 식당에, 이 우참판에 또 다른 명물은 뭐냐? 된장말이죽이래요. 정식 명칭이 된장말이죽이랜, 죽인데, 뭐 된장밥이 아니고 된장말이죽인데 일종의 후식 개념인데 이거는 그냥은 안 준다는 거죠. 어떻게 줘야 된다? 고기를 먹어야지 주문할 수 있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유-, 최소한 육만 오천 원짜리 고기를 구워 먹어야, 그리고 난 다음에 아 사장님 저희 여기 그거 저기 뭐 된장말이죽 하나 끓여주세요, 이게 되지. 저 같은 사람 딱 가가지고 어휴 맛있겠네 그러면서 사장님 저 여기 된장말이죽 하나만 주실래요? 그러면은 안 파는데요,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 인을 기준으로 고기 육 인분과 된장말이 죽을 먹으면 오십만 원가량이 나온다는 거죠. 왜냐하면 팔만 오천 원짜리를 육 인분 먹으면 그것만으로도 오십만 원인데, 뭐 예컨대 팔만 오천 원짜리 뭐 한 삼 인분, 등심 삼 인분 뭐 이렇게 먹으면은 사십몇만 원 나오겠죠. 거기에다가 된장말이죽 뭐 얼마나 할까? 한 뭐 만 원, 이만 원 할까? 그거 해야 되고, 거기에다가 뭐 기념일이구나, 그 다음에 이제 뭐 저는 술 별로 안 좋아하니까 술 뭐 좋아하지 않는데 뭐 와인 같은 것까지 먹으면 오십만 원 더 나온다는 이야기죠. 와인은 콜키지가 가능해서 그 뭐야 레드와인, 레드와인 가격이 한 팔만 원 정도 되는데 콜키지 뭐 한 이삼만 원 정도 받을래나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은 각오하고 가야 된다. 그 저 김찬식이라고 하는 분이 자주 이용해 봤는데 그 정도 나오더라. 그 다음 페이지. 그런데 그 조국 대표가 가족 식사라고 해서 올린 사진을 보니까 우참판 칠 층 룸에서 그 된장말이 죽을 끓이고 있는데 그거는 그 고기를 먹었다는 이야기인 거고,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최소한 한 오십만 원 정도 안팎으로 돈이 나왔다는 이야기인데, 김찬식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조국 대표가 한우를 먹건 회를 먹건 뭐 그 뭐 초밥을 먹건 그거는 I don't care, 뭐 알바가 아니란 이야기죠. 그런데 김찬식 선생님이 지금 그 뭐라 그럴까 좀 찜찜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뭐 눈살이 찌푸려졌다는 것은 뭐냐면은 조국 특유의 뭐 가식이라고 해야 되나? 왜 그런가? 저녁 식사로 된장찌개를 올리면 사-, 어떤 사람들은 조국이 서민적인 된장찌개를 먹었다라고 생각하게 되는데, 그런데 저 집은 된장찌개 먹으러 가는 집이 아니고 된장찌개만은 팔지도 않는 집이고 한우를 먹, 먹었기 때문에 된장찌개를 먹은 건데, 그런데 그 한우는 그냥 뭐 미국산 소고기 당연히 안 먹겠죠. 조국 대표는 이름부터가 조국 아니겠습니까? 호주산을 먹으면 먹었지 미국산은 안 먹을 것 같은데, 어, 이왕이면 한우 먹었겠지. 그런데 그 한우 중에서도 투뿔, 뭐 육우도 아니고 한우 투뿔을 갖다가 먹었다라고 하면 사진에 나와 있는 그림인 된장찌개하고 그 한우, 한우 투뿔하고 이거는 다른 거 아니냐. 아니 그 다음에 지금 오랜 기간 수감 생활 하다가 나와가지고 가족들과 한우를 맛있게 먹었다고 누가 뭐라고 하겠느냐. 대답, 뭐 대답, 그, 그 다음에 조국 지지자들 같은 경우에는 영치금도 많이 넣었을 거 아니에요. 예, 예컨대 제가 조국 대표를 지지한 사람이다. 그런데 조국 대표가 뭐 투뿔 한우 딱 하면서 우참판 하면서 투뿔 한우 뭐 그다음에 된장찌개 다 글을 딱 올렸으면 저 같으면 기뻤을 것 같거든요. 아, 우리 대표님이 내가 뭐 뭐 한 십만 원 이렇게 영치금 보내드린 그 돈 가지고 저렇게 맛있는 식사를 가족들하고 같이 하는구나. 너무너무 기쁘다. 내가 그 뭐야 그 드린 돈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겠구나. 이렇게 오히려 생각하지 않았을까? 그 누가 뭐라고 한다고. 더군다나 조국 대표 재산이 오십억도 넘는데 그 다음에 조민 뭐야 유튜브 하는 거 엄청나게 대박 났다고 뭐 광고까지 찍는데 누가 뭐라고 하겠는가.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. 조국 대표님은 앞으로 더 큰 정치인이 되고 싶다면 그러한 뭐 가식적인 것들 좀 떨, 그, 그 떨쳐버리고 매사에 솔직한 태도를 보일 필요가 있다. 이게 김찬식 선생님 말씀인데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그런 공감을 얻었으니까 오늘도 제가 조금 전에 돌직구하면서 이거 간단하게 그 뭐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계속 이 이야기를 갖다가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드는 게, 근데 제가 그 뭐가 딱 생각이 났냐면 제가 어떤 경험이 있냐면 제가 아는 분이 책을 썼었어요. 그래서 제가 아는 이야기를 그분이 책에다가 썼더라고요. 그런데 뭐라고 책을 썼느냐? 내 앞에 이와 같은 이게 정법전티비 그 뭐야 컵 아니겠습니까? 내 앞에 이 정법전티비 컵이 있다. 이렇게 썼어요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정법전티비 축하드립니다. 십만 구독자 축하드립니다 해가지고 제가 아는 조국장님이 선물한 거 있단 말이에요. 원래 정확한 거는 이 그 금으로 만든 꽃과 이 그 뭐야 컵이 같이 있다. 이게 팩트인데, 그런데 그분은 어떻게 했냐면 슬그머니 이거를 빼놓고 내 앞에 이 컵이 있었다. 요렇게만 썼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 아니 지금 뭐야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 지금 시간이 열두 시 반인데 열두 시 반에 제가 그 정법전티비 하면서 내 앞에 이 컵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이게 진실인가? 거짓말은 아니죠. 그런데 이게 진실인가? 진실도 아니라고 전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하면 더 중요한 거는 그 옆에 이와 같은 금으로 만든 꽃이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 겹쳐져야 그래야지 이게 팩트인 거거든요. 근데 이거는 슬쩍 빼놓고 요 이야기만 한 게 이게 팩트라고 할 수 있는가? 이게 그 진실이라고 할 수 있는가? 그런데 그때 그 책을 쓰신 분은요, 이거는 본인한테 불리했거든.
이거는 본인한테 불리한 이야기니까 이건 슬쩍 빼놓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자기한테 유리한 내용이었으니까 그거를 갖다가 요것만 딱 그, 그 책에다가 딱 써놓고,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은 어 이런 컵이 있었네, 이 나쁜 그 이 컵을 갖다가 뭐 이렇게 만든 뭐 정혁진이라고 하는 새끼 나쁜 새끼 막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만약에 그 컵 옆에 이와 같은 꽃이 있었다라고 하는 게 같이 딱 되어 있으면, 그러면 이 컵을 만든 사람에 대한 평가가 달라질 수밖에 없었단 말이죠. 그런데 글을 갖다 그렇게 쓰더라고. 책을 갖다 그렇게 썼었어요. 저는 근데 그 팩트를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사람이니까 저거는 아니지 않나, 저는 그 생각을 했는데, 뭐 이거 가지고 그렇게 장황하게 이야기할 것도 아니지만 제 생각에는 조국 대표가 뭐 저 올릴 수 있죠. 그 다음에 조국 혁신당의 지금 대표가 뭐라고 이야기했느냐. 언제 조국 대표가 된장찌개만 먹었다라고 이야기했느냐. 그러니까 거짓말은 아니에요. 그 조국 대표가 저 된장말이 죽 사진만 올린 게 된장말이 죽만 먹었다고 이야기한 건 아니니까 그걸 조국 대표가 뭐 거짓말했다, 뭐 가식이다라고까지 할 건 있나, 뭐 어쨌든 그런 생각은 드는데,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솔직하진 않았다는 이야기죠. 솔직하진 않았다. 왜냐하면 저 우참판이라고 한 식당에 갈 때에는 된장말이 죽을 먹기 위해서 갑니까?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. 하지만 된장말이 죽을 먹기 위해서라도 고기를 먹어야 되는 거니까. 그러니까 고기 먹으러 갔는데 고기를 싹 빼고, 이게 고기란 말이에요. 고기를 싹 빼고 된장말이 죽만 딱 올리고, 이거는 이거는 거짓말은 아니지만 진실도 아니지 않는가. 그래서 우참판이 내세운 게 모, 모토가 뭐냐? 쇠고기 본연의 맛을 잘 살린 정직한 맛이다 그랬단 말이에요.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저 사진은, 조국 대표가 올린 저 사진은 정직한 사진은 아니었다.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, 마지막으로 아까 그 김찬식 선생님 그 페이스북 마지막 그 페이지만 다시 한 번만 띄워봐 주세요. 조국 대표는 그 기분이 나쁘실 수 있어요. 아, 내가 밥 먹고 뭐 그거 가지고도 이렇게 꼬투리를 잡나? 그런데 그 이유는 두 가지예요. 첫 번째는 조국 대표가 워낙 워낙 유명한 사람이니까. 워낙 유명한 사람이니까 모든 사람들의 관심이 지금 조국에게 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 관심을 받고 있으니까 정치인은요, 악플을 갖다가 받아도 무플보다 악플이 낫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정치인하고 연예인은 어쨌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본인이 감수해야 될 거고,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그 김찬식 선생님의 맨 마지막 말씀은 조국 대표가 잘 좀 좀 이렇게 받아들이고 기분 나쁘게만 생각하지 말고 잘 좀 그 새기고 받아들이고 그러면 좋겠다. 왜냐하면 어쨌든 뭐 좋든 싫든 이제 조국 대표는 우리나라 정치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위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. 그렇다라고 하면 그 더 큰 정치인이 되어야 될 거고, 그렇다라고 하면 저런 그런 뭐 된장찌개 저 된장말이죽 저런 사진 올리는 그런 모습 말고 보다 솔직한 태도를 보이는 게 좋겠다. 뭐 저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.